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토익전사와 함께하는 희망토익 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시 토익 출제 예상 문제 세 문제 가지고, 훌륭한 문제 세 문제 가지고 초치기 특강 진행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A, B, C, D가 전부 다 부사네요. 어, 빈칸 앞에 as, as가 있습니다. 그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정답일까? 네. 생각해 보겠습니다. The department manager가 urge, 촉구한다는 뜻이야. 촉구한다. urge 동사 꼭 알아야 되는 동사입니다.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urge, 사람, 투부정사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도록 촉구한다 이런 뜻이죠. urge, 사람, 투부정사. urge 뒤에 사람 뒤에 투부정사가 온다 그거예요. 그러면 department manager는 촉구한다. 그녀의 직원들에게 to discuss, 토의하도록. discuss, 뭐뭐를 토의하다 타동사입니다. discuss 뒤에 목적어 직접 오죠. job related, 일과 관련된 responsibilities, 책무들을, 책임들을 토의하도록 촉구합니다. 촉구합니다. 그녀의 직원들에게 토의하도록, 업무 관련된 책무들을 토의하도록 촉구합니다. 끝. 끝이에요. 그럼 여기에는 이제 부사가 있었는데 왜, 왜 부사냐? 요 뒷부분 없어도 번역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사 부분이 되는 거죠. As, as needed. 어, 필요한 만큼 뭐뭐하게 이런 느낌이죠. Almost, 거의. Ever, ever는 여태껏이란 뜻인데요. Ever 앞에 어딘가에 최상급이 있다. 그리고 어, ever 앞에 어딘가에 부정어구가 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생각하시고 문제 푸시면 돼요. Ever 앞에 어딘가에 최상급이 있다. Ever 앞에 어딘가에 부정어구가 있다. not이나 never라, not이라든지 no라든지. Much, 많이, 많은. Often, 종종. 그래서 필요한 만큼 종종, 그죠? 업무 관련된 책임, 책무들을 토의하도록 그녀의 직원들에게 urge, 촉구합니다. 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D번. As often as needed. As often as needed equal as often as possible. As often as possible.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D번 정답. 자, 촉, urge, 사람, 투부정사. 사람에게 뭐뭐 하도록 촉구한다.
Discuss는 타동사라 뒤에 명사가 직접 온다. 목적어 직접 온다. Discuss about은 절대 틀린다. Discuss about은 틀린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네, discuss about은 틀립니다. Job related, 업무 관련된. 오케이. As often as needed equal as often as possible. 자, 오케이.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오케이. A. Direct, 안내하다. Directing, 그 동사의 ing. Direction, 방향, 지시. 그 다음 약도 이런 뜻도 있어요. Directly, 직접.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please remember that절, that 이하를 명심하세요. 기억하세요. Items shipped will. 동사처럼 생긴 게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런데 사이에 접속사가 없어요? 그럼 뒷개 동사죠. 아이템들이 will take, take 할 것이다. Additional two or additional two to three days. 이 일에서 삼 일 추가로 take 시간이 걸릴 것이다. Take 다음에 시간의 길이가 오면 그 시간만큼 걸린다는 뜻이죠. 그럼 앞에 나오는 shipped는 앞에 주어를 꾸미는 피피입니다. 선적되어 보내진. From the manufacturer, 제조업체로부터 선적되어 보내진. 빈칸 없이 말이 되니까 빈칸 자리 부사 자리죠. 오케이. 그래서 please remember that절, that 이하를 명심하세요. Items shipped directly from the manufacturer. 제조업체로부터 직접 보내어진 물품들이, items, 물품들이 will take, 시간이 걸릴 것이다. 추가적인 이틀, 이틀에서 사흘, two to three days, 이틀에서 사흘 정도 추가적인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이런 말이죠. 정답 D번. 요 directly의 발음은 directly, directly 이렇게 발음됩니다. 여기에 모음이 자음이 C, T, L. 자음이 세 개 겹쳐 있을 때는 가운데 자음이 생략돼 발음돼요. T 없어지면 directly 시작, directly 시작, directly 이렇게 발음됩니다. 오케이? 백오십삼 번 문제였습니다. 백오십사 번입니다. Although 뭐뭐인데도 불구하고 접속사죠. Although 주어동사, 조동사인데도 불구하고. Whether 주어동사는 조동사인지 여부라는 의미가 있고 또는 whether 주어동사는 조동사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이런 뜻도 있습니다. Despite 전치사고요. Despite 뒤에 조동사 못 오죠. Despite 뒤에 명사만 와서 뭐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랑 똑같은 말은 in spite of랑 똑같죠. In spite of.
However는 그러나라는 접속사이기도 하고 접속 부사이기도 합니다. 접속 부사로 주로 출제가 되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the majority, 대다수, of employees, 종업원들의 대다수니까 복수명사의 대다수니까 여전히 복수죠. In the company, 회사의 종업원들의 대다수는 are women, 여성들이다. 네. 그런데 men, 남성들이 hold, 가지고 있다. Most, 대부분의, 대부분 of the senior management post, 고위급, 그죠? 관리 직책의 대부분을 가지고 있는 건 남성들이다 이거죠. 자, 포인트는 이겁니다. The majority 주어, are women 동사, men <clears throat> 주어, hold 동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어 동사가 두 세트니까 접속사 필요하죠? 의미상 종업원들의 대다수는 여성인데도 불구하고 남성들이 주요 직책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 정답은 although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Despite 한마디와 in spite 세 마디는 똑같다는 거. Whether 주어 동사는 주어 동사인지의 여부, 그리고 주어 동사이던 아니던 상관없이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정답은 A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백오십사 번이었습니다. 오늘 토익 초치기 특강 여기서 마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